윤석열보다 더 지독한 놈이라는 게 여기 있어, 뭐가 있어. 아, 사실 아닌 게 없잖아. 뭐가 있는데 전부 팩트인데. 좀 팩트잖아요. 반나절 만에 전당원 여론조사를 번복했잖아요. 그래서 논란이 일었잖아요, 당원들한테. 이게 뭐 이게 잘못이냐고요. 이걸 갖다가 민주당에서 고발했다는 거야. 권력을 가지고 언론을 탄압하는 겁니다. 그건 민주당이라는 큰 여당 권력을 가지고 언론을 탄압한 거예요. 이 윤석열 같은 짓을 하는 거라니까요. 민주당 176석 민주당 여당 권력을 가지고 언론을 탄압하는 거예요. 한국일보를. 권리당원 권한 강화 위한 당헌당규 개정. 이거 틀린 말 한 게 어디 있어. 참여 대상 논란에 반나절 만에 여론조사를 바꿨, 뭐 틀린 말 하냐. 정 대표 연임 위한 포석 아니냐는 지적도 있다. 틀린 말 한 게 뭐가 있냐고 이 기사에. 당 차원에서 고발이라니까 당 이미지 추락시킨 이런 말 나도 그런 걱정이 되더라니까. 왜 당 차원에서 고발해? 네 개인적으로 고발하든지 어쩌든지 하지. 왜 민주당 이미지를 추락시키냐고 이 새끼야. 어? 윤석열은 드러나는 나쁜 바보이지 정청래는 이것저것 꼼수 쓰면서 더 폐악질 더러워요 진짜. 이걸 왜 고발해? 이거 고발할 게 어딨어 한국일보 여기 기사 중에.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진짜.